좀 낫다. 모찌사랑 그리님이 우린 그렇고, 얘 그리가 너 어저께 새벽에 와가지고 지금 기둥사방인 줄 알아 이년아. 잠깐만. 음. 저기요. 그리고 비로그인으로 보시는 분 좀 말씀 말씀 좀 드릴게요. 확고한 일반이 극 드물거든요. 일반이 많은 건 많은 것 같지만 그건 사상을 못 버리는 거일 뿐 우리가 생각하는 거보다 게이 레즈 bi 많아요. 그리고 성향은 변하기도 하고 어, 게이를 여자라고 생각하는 건 정말 모순이 많은 생각이죠. 여자로 살라고 투쟁하신 거잖아요. 여자로 사세요. 투쟁으로 사지 말고. 그리고 맥주 좀 그만두세요. 몸에 얼마나 나쁜지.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어떤 팬이 있는데, 저기 이런 말 할 거면은 그냥 빨리 그냥 아이디 파가지고 오세요. 어? 난 정말로 우리 친정 식구들한테까지 본인이 다 본인 같은 줄 아나 봐. 어? 아니 사람들이 보면은 우리 집에 와겐이가 오고 그리기가 오고 <laughs> 삼식이가 오고 이렇게 왔는데 정말로 이런 걸, 이런 광경들을, 이런 남자들을 보고 막 이렇게 남자가 집에 있다는 것만 생각하는 거야. 남자, 단면적인 남자만. 어? 아니 왜 그런 생각을 왜 혼자 하고 있어? 아무도 생각을 안 하는데. 아, 정말 아주 이런 오해까지 내가 받아야 되고 진짜. 아, 제가 어저께 어떤 분에게 음, 이런 사진을 보냈어요. 어저께 그리기가 집에 왔었는데 와겐이가 뭐 자고 갔는데 와겐이가 자고 갔는데 어저께 그냥 방송폰에 이렇게 셀카가 안 찍혀. 그리기랑 같이 이렇게 사진을 찍었어요. 인증샷. 음, 이렇게 어? 이 사진을 보여주면서 와겐이가 자고 갔다고 하니까 어머 무슨 이상한 생각을 혼자 또 하고 있는 거야 이분이. 그래서 야 그럼 새벽 한 시 반에 온 얘는 뭐니? 라고 그리기를 보여줬거든? 그랬더니 입이 쏙 들어가. 왜 와겐이는 어 이상하게 생각하고 왜 그리기는 이상하게 생각 안 해? 어? 남자로 돼 있는데 어? 아 그리기가 남자답게 하려고 이렇게 인상을 살짝 썼어 이렇게. <laughs> 어? 참 갖다 붙이겨 붙여 진짜. 어? 너 비로그인으로 보고 있는 거 다 알고 있는데 어? 참 별 말 같지도 않은 걸로 진짜. 민사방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그러니까 친정 식구는 자는 게 십구 금인가?
아니야. 솔직히 난 보면은 bi 게이라고 했는데 여자 사귄 걸 못 봤어. 어? 그리고 이 친정 식구들은 남성성을 좋아하는 거지, 나같이 여성성을 좋아하면 내가 진작에 승민이 사귀었, 진짜 사귀었다 진짜. 어? 그리고 와겐이가 건강상의 문제를 시, 신경 쓸 때지. 어? 지금 어? 그럴 일이야. 어? 참 진짜 생각하는 거 보면은 지들 수준대로만 생각해가지고. 어? 그러면 우리 집에 삐삐 쌍문댁은 뭐 나랑 뭐, 뭐 문이 났겠니? 어? 자그마치 이십 년이야, 이십 년. 이십 년 동안 머리끄댕이 잡았어도, 싸, 어? 한 침대에서 누워서, 어? 삐삐랑 잠을 잤다고 해도 세상에, 어? 살다면은 이 미치, 어? 아우, 막 짜증나가지고 서로 막, 어? 발로 차고 이러는 사이에 세상에 웬일이야. 아우. 이런 상상을 한다는 자체가 용납이 안 돼, 지금. 그니까. 아니, 누가 와겐이랑 나랑 사귄다고. 아니, 남자는 보이는 건 남자라면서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. 근데 이 게이들, 게이분들 중에서도 티가 안 나는 분들도 많아요. 어? 미국 스타일이 안 맞나봐. 어. 그리고 요즘 그 게이분들은 티도 안 나. 어, 누가 저 게이예요, 저 끼싱이에요 하면서 걸어다니니? 어? 봐도 몰라 봐도. 어? 네 친구가 게이일 수도 있어. 어. <laughs> 그니까 친정 오빠 같지, 친오빠 같은 거 있잖아. 난 친누나 같은 그런 거? 어? 그렇게 그런 눈으로 바라보는 사-, 사람들이, 그런 눈으로 바라보는 본인들이 위험한 사람들이야. 어, 이분이 전에 말했는데, 여제님 그때도 이야기했지만 확고한 일반이 극 드물어요. 일반이 많은 것 같지만 그건 사상을 못 버리는 거일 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게이, 레, 레즈, bi가 게이고 레즈이지만 bi가 많다고. 그리고 성향은 변하기도 하고 게이를 여자라고 하-, 생각하는 건 정말 모순이 많은 것, 많은 생각이죠. 여자로 살라고 트젠하신 거잖아요. 여자로 사세요. 트젠으로 살지 마시고 라고 하신 이 말을 하신 분이 있는데, 아, 이분이 제안을 하셨어요. 그럼 실험 하나 해볼까요? 그리기가 새벽에 또 놀러오면 한번 꼬셔보세요. 저 입 무겁습니다. 결과는 꼭 알려달라고. 이런 말을 하는데 나 이 말에 어처구니가 없어요. 왜 이런 말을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는지. 이거는 방송 카톡으로 온 거예요. 방송 카톡. 저게 무슨 말이에요? 방구예요? 바보네요, 그 사람.
음, 이분의 말을 어, 설명해 줄게. 그리기를 일부러 건 건 아니고, 그리기가 그때 새벽에 왔으니까 왜 자꾸 집에 남자가 오냐 새벽에 <laughs> 이런 얘기야. 어? 가지가지 한다 라고 또 말씀하시고. 자, 근데 <clears throat> 이분이 누군지는 얘기 안 할게요. 옛날에 오셨던 분인데 음, 이렇게 방송톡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신지, 음, 어, 이분은 왠지 게이분들한테 열등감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게이분들은 우리 트랜스젠더와 함께 어우러지는 방송도 하고 지인이기도 하고 그렇다 보니까 남자분이세요. 일단 남자분인 것만 알려드릴게요. 근데 여기 태아 오빠도 왔었고, 태아 오빠도 왔었고, 태아 오빠는 문 열고 들어왔어. 그냥 문 열고 나 없을 때 들어왔어. 어? 내가 비밀번호까지 알려줘갖고 그날의 비밀번호를. 그리고 여기 뭐 쌍문댁 삐삐는 그냥 지들 밥 먹을 때 오는 거고. <laughs> 자, 월천난나는 온, 온 적 없어요. 어. 그리고 여기 삼식이, 꿀규, 와겐, 딸기, 그리고 숱한 남자 비제이들. 음, 다들 그렇게 왔다 가잖아요. 근데 <clears throat> 게이분들은 우리랑 같이 뭐, 뭐 이렇게 뭐 같이 동고동락을 할 수도 있고, 뭐 이렇게 보면서 우리가 그 사람들은 친정 식구 여자처럼 대우를 하면서 인정을 하면서 본다고 생각하는데, 왠지 뭐랄까 이런 본인이 안 만나줘서 그런 거 아니에요 지금. <laughs> 이 게이분들한테, 내 우리 집에 왔던 게이분들한테 좀 열등감을 갖고 있는 것 같아. 음? 좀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좀 어, 우리는 게이분들이, 우리도 게이 친구들도 있잖아. 우리 자연스럽거든, 우리 세계가. 응? 근데 여러분들 방송 보고 계신 분들도 우리 친정 식구분들 나를 이성으로 보나요? <laughs> 톡보낸 분은 일반 남자분이세요. 근데 어디 가면 여자님 볼 수 있어요. 이런 분도 있어요. 근데 이런 거는 게이분들이 우리 주변에서 그냥 언니 동생 같은 그런 사이로 옆에 있는데 자기가 보기에는 남자인 거지. 근데 쟤네들은 게이라는 이유로 내 옆에서 보기도 하고 다른 트젠 방송에서도 게이분들이 많이 나오니까 그런 것 때문에 왠지 그건 열등감에 사로잡힌 게 아닌가 싶어요.